문제 카멜레온은 왜 몸의 색깔을 바꿀 수 있을까요? A. 주변 환경에 숨기 위해. B. 체온을 조절하기 위해. C. 기분을 표현하기 위해. D. 위 세 가지 모두. 정답이 세 가지 모두. 카멜레온은 주변 환경에 맞춰 몸을 숨기거나 체온을 조절하거나 다른 카멜레온에게 자신의 기분이나 의사를 표현하기 위해 색깔을 바꿉니다. 문제 박쥐는 어떻게 어두운 밤에도 자유롭게 날아다닐 수 있을까요? A. 귀로 듣는다. B. 눈이 아주 좋다. C. 코로 냄새를 맡는다. D. 꼬리로 균형을 잡는다. 정답 귀로 듣는다. 박쥐는 초음파를 발생시키고 그 반향을 귀로 들으면서 주변 사물을 파악하는 반향정의 능력을 사용합니다. 문제 새끼 캥거루를 뭐라고 부를까요? A. 조이. B. 커브. C. Puppy. D. Kid. 정답 조이. 조이 새끼 캥거루는 조이라고 불리며 어미의 배에 있는 주머니 속에서 자랍니다.